안녕, 안녕. 아, 오늘은 친구와 함께 <laughs> 여기 뭐 폰케이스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드는데 왔는데 친구는 지금 뭘 만들고 있죠?
공부를 더 많이 시킨다며. 그래서 거기 보면 양질중학교 다니던 애들이
왜 이렇게 웅얼웅얼거려요? 엘머스 슬라임이.
아, 엘머스예요?
네.
아, 이거 계속 저으래요?
야, 근데 둘이서는 안 나와?
둘이서라뇨?
아니, 둘 다 안 나오냐고.
아,
네, 맞아요.
오.
내일 저녁에 써야 된대, 이거 내일 저녁에.
잠깐만, 최대한 붙어보겠습니다.
없어. 이거 금방 지나가요.
네.
금방 지나가.
왜 자꾸?
둘 다 나오나요?
네, 둘 다 나오고 있어요. 계속 섞으면 되나요?
아니요, 이거 넣으면서 섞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저 지금 카메라
<laughs>
그래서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봅시다.
근데 그 동남초에 있는 애들 중에 한 60%는
오, 뭉친다, 뭉친다.
뭉쳐요?
뭉친다.
강남중학교로 가고 60, 70%가 30%는 양질중학교 그러더라고.
저도 열심히, 제가 크런치고요. 친구가
근데
엘머스예요.
엘머스예요.
학교가 뭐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콩짝이 맞아. 어머야!
양질중학교 오기 까 고민이야.
아, 저 아직 안 되니까 조금 더 넣을게요.
안 돼, 쏟아.
아직 시간이 한 3년 남았으니까.
야, 목소리 변조 되지?
아, 오, 살짝씩 뭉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거를 조금씩 넣으면서 저으는 거래.
살짝씩?
계속 저어.
오, 약간, 이제.
넣어줘?
으아. 나도 내가 뭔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다 뭉쳐서 올게요.
유유유.
저는 섞였는데, <laughs> 친구 안 섞였다.
저는 물기둥 자체도 안 만들어집니다.
아니, 더 해야 돼. 저렇게 때까지.
어떡하지?
저는 이렇게
우와.
뭔가 자랑하는 것 같잖아.
쫀쫀하게 됐는데, <laughs> 친구 한번 들어보세요.
뭐?
네, 아직 아니에요. 아직 한참 멀었나. 너 이거 한 통 다 넣자야.
억울하네요. 예, 뭐.
아낌없이 토하세요.
한 번에, 한 번에.
좀 생기고 있다.
이제 점점 물기둥이.
어제 볶음 주워 받아왔어.
야, 엄마의 대화도 들어갈 것 같은데.
20kg에.
이제 물기둥이 생긴다! <laughs> 근데 끊긴다. 잠깐.
장인의 손길로 해줄까? <laughs> 손이 안 보여.
나도 자기
손이 안 보여. 잠깐, 잠깐.
잘 안 먹나 보다.
손이 안 보여.
아이고, 힘들어.
잠깐 가지마.
잘 먹어요. 잘 먹는데도.
넣어주면, 아니야, 일단, 아니야.
야, 나 아무래도 한 통 다 넣어야겠다.
계속 섞어보세요.
으아.
내가 중간중간 넣어줄 테니까 계속 섞어봐.
엄마 넣어, 좀. 으야!
<laughs>
이쪽만 뭉쳤다.
미안해, 미안해.
야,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넣어봐.
자, 이제 그만 넣고.
야, 목소리 변조돼?
당연하지.
그렇겠지.
키네마스터로 할 거야.
야, 너 언제 그걸
다시 제 거. 자, 이제 완전히 뭉쳐줄게요.
얘는 잘 된 것 같은데 너는 왜 이렇게 잘.
나도 요만큼 필요하지.
오, 친구는 이제 엘머스가, 미안해, 나도 한번 만들어.
야, 손에!
오, 느낌 짱 좋아.
터졌어요. 야, 나도 내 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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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기본 소리 짱이야!
여기다.
너무나 감격.
둔.
향 넣을 거야?
향? 향하고, 향은 넣어야지.
색소는?
색소? 색소는 한번 생각을 해보자.
파츠를 넣어야 되겠어요.
아니야, 이거 조금 하다가 해.
가은이 잘 만드네.
자, 일단.
4년간에, <laughs> 집에서 얼마나 그냥.
다 하고. 아, 이거 아빠 뱃살 때리는 것 같아.
영화 찍는 거 깜빡했냐?
저는 살짝, 되게 정체불명색.
허탈, 어이없음.
님은,
나 이런 거 못 참겠어. <laughs>
망한 거 아닙니까?
엄마 입냄새나.
내려놓으셔야 돼.
됐거든요.
<laughs>
<laughs> 망하든 말든 일단 느낌만 좋아라.
못 했다니까, 이게.
저는, 핑크와 보라를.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다 빨아야 돼. 다 뜯어가지고 다 빨아야 돼.
엄마 입냄새나.
아, 커피 먹어서 다.
<laughs> 은은한 색.
엄마 입냄새나로 3,000원.
됐고. 오! 파란색 나왔더니,
누구 건가요?
오늘 아빠는 씻고.
엄마, 이거 무슨 색이야? 너 이쁘다 이거.
그거랑 이거 두 개 한 방울씩 넣어.
엄마가 몇 분 정도 몰라. 아, 우와, 우와, 우와.
야야야야. 우와!
<laughs> 어떡해.
시우야.
엄마 나 색 이쁘게 됐지? 얌무?
어떡할 거야 이거?
엄마, 그래서 내가 손에 붙을 수도 있다고 말을 했잖아요.
이거 어떡할 거야?
나도 이걸로 하면 되잖아. 어린아이의 말을 정확히 들어라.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언젠가에는 쓸모가 있을 것이다.
이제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소설 중 하나.
갑자기 소설을 왜 지어내는 거야?
뿌이.
<laughs>
야, 나 유튜브 처음이야.
우리 기억 친구.
아, 조금씩 조금씩.
너 그러다 정말 망해요. 너 그러다 청록색 된다.
덮어. 상관없어, 색깔은.
미안해, 너 색깔이 묻었거든.
나 연보라색으로 괜찮아.
어떻게?
섞이면 돼. 섞으면 돼.
안 떨어지나 이걸로?
말아야 돼요, 엄마.
빨아야 돼?
어?
한 가지 색으로. 다시요 너 진짜.
왜?
아, 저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섞어서 있어.
그러니까.
기포나. 아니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된다고요.
이쁘고 짱짱. 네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잖아 지금.
아니라니까.
친구야, 나 만지는 것 좀 찍어주라.
알았어. 나도 내 엄마 하지 마.
<laughs>
엄마 나도 만져봐. 엄마 내 거 만져봐.
하지 마.
엄마 내 거 만져봐. 나 이거 어떻게 했냐고. 친구 직캠 중. 뻥임. 나 이거 어떻게 했냐고.
하지는 언제 넣지? 아, 보라색 한 방울하고 핑크색 한 방울 넣으면 된다고. 아.
<laughs> 야야 왜 그래? 싸우지 좀 마.
원래 남매는 싸우고 노는 거야.
나도 자매랑 싸워.
<laughs>
나 야, 너도 나 직캠 했었냐?
역시 외동이 짱이야.
그렇군.
<laughs>
외동이 짱이야?
나도 한 손으로 내게 만들 거임. 나는 또 동생이나 언니가. 화면이 흔들려.
아, 야, 이거 이렇게 찢어져, 이렇게.
야, 서로 이렇게 바꿔 만드는 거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자, 이번엔 슝. 너 먼저 직캠해. 야, 내 액괴. 그거 좋지. 자랑 좀.
되게 묵직해.
소개를 해주세요. 급.
굉장히 묵직하고, 탱글탱글하고, 기포 되게 잘 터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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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묵직합니다. <laughs> 색깔이
색깔이 살짝, 하늘색.
하늘빛이 도네요.
민트색, 민트색.
파츠 언제 넣지? 정정. 야, 이제 파츠 넣어야지.
아, 어르라.
야, 내 거 직캠해요.
오케이.
요거는 치워드릴게요.
네.
소개를 하자면요.
그 얘기 하나 안 하는데. 아직 하나 안 왔어요.
기포 소리도 잘 나고 이것도 약간 묵직하고요. 잘 끊기네요.
<laughs> 네.
약간 어쩌다 보면 마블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언니 그만 그만해.
아, 이게 기포 때문에 살짝 그렇게도 보여요.
기포 빠지면 예쁠 듯.
맞아요.
자, 자기도 예쁜 걸 인정하시네요.
아하하.
어허.
비율은 핑크색 한 방울, 보라색 한 방울.
오, 뭐야?
참고로, ASMR.
ASMR. 뭐 하시죠?
ASMR 한다고.
내 것도 ASMR.
아, 힘든 거 못하겠다. 하지 말라니까.
아니, 느낌이 뭐가 다른가 봐.
아, 조용히 좀 해보세요. 아, 저 ASMR 하고 있는데.
아, 한번 만져볼 거야.
이건 무슨 그냥 소리 듣는데?
나도 만져볼래. 아, 이거 좀 빼야겠다. 야, 나도 ASMR 해줘.
뭘 빼?
자, 갑니다.
올챙이 그게 재밌겠다, 너는.
아!
올챙이 뭘까? 이런 게 재밌는데.
개구리 아니에요.
개구리.
아, 개구리가 더 가져.
오, 기포들이 방금 짱이었어.
안 돼, 안 돼, 끝났어.
개구리가 더 가져.
네, 이제 파츠를 넣은 모습으로 go go.
끝났어. 3분밖에 안 된대.
예, 그러시죠.
씨, 파츠 좀 넣어봐요.
왜요? 엄마 그만 만지라고!
저는 일단 뿅뿅이 좀 넣어볼게요.
비닐 잘라놓은 거네.
엄마 그만하라니까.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한 번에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 게 예쁘지요?
오, 이쁘죠? 그래서 얘는 뿅뿅이고, 얘는 이런
이거를 이렇게 있잖아.
와, 나 망한 컨텐츠.
것들? 얘는 보석이에요, 보석.
이렇게 안에다가
진주도 있고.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 게 예쁘다는.
너무 많아. 야.
친구도 한번 조금씩 부어봐.
대박이네, 인생 아이고, 우와.
잠깐만, 만두 만들기. 만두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줌마!
급 변경. 왜요? 왜?
만두 하나 주세요.
저 아줌마 아니에요.
<laughs>
잠깐래. 신입 안 갔어요.
야야야, 다 튀겨나왔잖아.
자, 그럼 다 한 다음에 오겠습니다. 안녕.
너무 많이.
또 예쁘게 섞었습니다. 이런 뿅뿅이도 있고.
나 YOUTUBE 하고 싶어. 이거
뿅뿅이 됐고, 친구는 어때요? 망한 건가요?
약간 좀 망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꽉꽉이 할 때마다 손등이 아파요. 파츠가 너무 많이
이제 걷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운동하기
수련 욕심 많은 애깨씨.
아, 저는 이렇게 뿅뿅이가 너무 마음에 든 게,
할 줄 아니까.
친구 등장. Hello.
아, 동생아 하지 마, 그만.
My name is 친구.
다 있기 때문에.
Yes, your name is 귀여워.
만만치 않아. 돈이 장난 아니다. 계속
오케이?
안 돼.
늘어나요.
아, 대박 느낌. 아, 이제 친구 것도 한번
그때도 없어.
누나 바보!
만져볼게요.
집이어가지고 요즘에
잠깐만요. 여기서 찍으세요.
내 뿅뿅이 망가뜨리지 마.
우리가 잘 되고 옛날 아빠도 그런 게 없던 거야. 다 마련해야 돼.
바쁨이 잘 됐지?
어? 친구 거는 기포 하나는 짱인데 살짝 바풍할 때 끊김이 있고, 요 쌀알 파츠가 살짝 파츠 빠짐이 있긴 하네요.
겨울에 애기 데리고 가구나. 그러니까 애들이 좀 그럴 때 진정한 캠핑 하는 사람들은 겨울에
왜 넣어두냐?
넘어갔어 이제.
짤알 같은 이 파츠씨.
등에 지고 뛰어다니는 거?
굉장히 그래도 친구는 불만족스러운 것 같은데.
제 슬라임에 대해서요.
<laughs> 그래도 저는 얘 기포 하나는 정말 일단 요 뿅뿅이가 있고
저요. 야, 처음부터 다시 찍는 거냐?
응? 뭐? 일단 살짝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아까 저거 해줘 볼래?
야, 처음부터 다시 찍는 거야, 지금?
아니, 그건 아니야. 아까 날 못 찍었어. 자, 저는요, 저도 매력 어필하자면
와. 엄마, 나 이거 좋아요?
저도 기포가 굉장히 잘 펴져요.
야, 너 얼굴 뺄 뻔했어. 내가 카메라 잘 못 따라가지고. 엄마, 나 이거 그만 만들면.
뭐 할 건데 이제? 이거 왜 저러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요, 슬라임 안 찍고 어디 찍을게요.
엄마, 해도 된대요?
해도 된대요. 엄마 낼게, 엄마 낼게. 그냥 하는 거. 엄마 낼게.
아니, 이거 박대샷 중.
이거 이제 엄마가 이거 담는 통 주지 않았어?
네, 이제 저, 아이고.
저요!
아, 나 가자. 근데 내 거에서 나온 것 같은데.
너 가자. 액괴 바꿔 만져봅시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제 액괴고요. 바꿔 만져야죠. 자, 일단 제가 먼저 해줄게요. 제 액괴입니다.
야, 아빠 4시쯤에 온다는데 오라 그래? 35분 남았어.
4시 반. 우리 4시 반까지 놀자.
여기 4시 반까지 있어도 돼요? 시간 제한 없는데?
우리가 갔던 곳은 1시간 반까지 제한이 있는데.
서울에 있는 데는 1시간 반밖에 못 쓴다라고. 그래요?
제한이 있어. 망했다. 저기요, 이제 제 걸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친구가 소개를 해보자면요.
자,
되게 쫀득쫀득하고요. 떡 같아요.
맞아요. 쟁쟁해요, 쟁쟁해.
바풍도 진짜 진짜 투명해요. 플라치 슬라임이라 그런가? 망했다. 기포 소리 짱짱. 홈볼이 너무 짱이에요.
야, 하나씩 꺼주세요. 얘네 둘이 한번 해봐. 야, 이거 벌칙이야.
꽉꽉이한테 느낌 짱이에요. 제 거는 손 아픈데.
네.
네, 뭐 그랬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좀 바꾸고.
하나씩 먼저 하나씩.
아, 내 이마.
괜찮아, 괜찮아. 놀다가 그럼. 괜찮아, 괜찮아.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가면 안 돼.
엄마.
우리 아빠랑 똑같은 말 놀다가 그런 거 괜찮아.
피 안 나오면 괜찮아.
<laughs> 해당 룰렛 하고 있어요, 지금.
피 안 나오면.
나 빼고 바꾸고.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네, 일단 저는 통이 이제 해보겠습니다.
더 있어야 돼요?
네, 저도 통일 주세요, 지금.
뭐야? 왜 안 돼? 서유리도 통, 아, 서유리래.
아,
저희 친구씨, 다 넣고, 저 지금 손 다 넣었으니까, 네, 조금 이따 합시다.
네. 이거 녹기만 해요?
나 그거 만들고 싶었는데, 팔찌인가 반지인가, 아유, 모르 뭐시킨가.
팔찌 목걸이. 진정 좀 하세요.
만들고 싶었는데. 만들고 싶었는데.
<laughs> 이거 아직 안 끝났어.
아, 이거 아빠 100살짜리인 것 같은 거야.
여러분, 친구가 빼서 만지겠습니다.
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네, 예, 이만큼만 만질게요.
<laughs> 아니, 그 전에, 통 좀.
아, 청소했게 됐어, 여원이 거.
이거 뭐야?
청소했게.
친구씨, 저 이제 넣어야 되니까 이거 좀 찍어주세요.
예, 서유리 청.
야, 내 이름을 말하지 마시고.
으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큐비 걸 넣어.
내가 놀 거야. <laughs>
다른 거 하자, 다른 거.
큐. 큐큐큐, 여러분.
너무 세.
나 그냥 빼기만 했는데.
빼.
여러분, 이 슬라임은 나중에 2일 후에 기포 빠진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만약이라도 얼굴 되면 가리는 거지.
예.
예, 뭐 그렇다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 슬라임.
자, 썸네일 만들어 봅시다.
썸네일 하나, 둘, 셋.
찍어?
아니요.
늦게 없나? 엄마 늦게 없어요?
네, 됐어요. 다시 한번. 아, 이거 셀카봉 좀 치우고.
우리 집에 있는데.
자, 우리 남은 파츠도.
네. 할리갈라 뭐예요?
자, 이 상태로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썸네일까지 완성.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
마지막까지 만들기.
우와.
잘라버리기. 이것도 미리 보기 넣을 거야?
안녕. 몰라요. 안녕. <laughs> 몰라, 몰라.
오케이, 야, 끝. 야, 이거 기포 빠져야 돼, 진짜. 피자.
끝났구나.